이 장어가 여기 강화도에서 왜 유명한지 이런 것들을 알고 먹어야 될 것 같아서.
그럼 더 맛있으실 거예요.
네.
오늘 드실 갯벌장어 같은 경우에는 또 강화 갯벌에 있는 미생물을 잡아먹게 하다 보니까 좋은 미네랄 성분이나 뭐 치어 같은 거나 조금씩 이렇게 먹을 수 있게 하다 보니까 이게 더 유명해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그 장어가 물에 있는 애들보다 뻘에 있는 애들이면 그만큼 힘이
그렇죠, 그렇죠.
힘이 좋죠.
좋거든요.
네, 그죠.
힘이 좋죠.
그래서 갯벌장어가 더 쫄깃하고요.
음.
맞아요.
민물장어가 조금 부드러워요.
아.
맞아요.
네.
아.
이렇게 막 듣고 나니까 굉장히 빨리 제 입에 넣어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근데 요 꼬리가 아까 보니까 살짝 움직이더라고요.
맞습니다. 저희가 바로바로 장어를 손질을 하다 보니까 그렇다 보니까 아직 신경이 살아있기 때문에 원래 불에 올라가면 더 막 팔딱팔딱 뛰거든요.
네. 네. 아. 네. 네. 오, 불에 올라가면요? 불에 올라가면은 팔짝팔짝 뛰는 걸 제가 그러면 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예. 오, 보이시죠? 일어난다, 일어난다. 오. 엄매. 지금 막 꼬리꼬리 막 뛰어요.
야.
꼼짝꼼짝.
음.
새우도 아니고.
근데 누가 그랬는데 꼬리가 더 힘이 좋나요?
야.
<laughs> 그렇 딱히 그렇지 않다라고 했어.
네.
어.
아, 근거는 없다 그러더라고요.
헛소문이구나.
네.
근거는 없다 그러.
꼬리를 안 먹으려고 하니까 그냥 그렇게 지었나 봐요.
아, 그럴
그렇죠. 꼬리 먹게끔
네.
수도 있어.
하고 나는 못
응.
맞아, 맞아, 맞아.
먹으려고.
보기가 안 좋으니까 꼬리가 모양이.
꼬리가 원래 그 꼬리가 원래 그 제일 좋다고 뭐든지 뭐 어디에든 다 제일 좋다고 막 그러잖아요.
그렇죠. 네.
모든 힘이 다 꼬리에 집중돼 있다. 그게 진짜예요? 장어하면 늘 궁금했어요. 늘 궁금했어요.
속설입니다. 네.
아, 장어는 그냥 다 좋군요.
장어의 좋은 성분은 꼬리가 많이 좋다고 움직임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 좋다고 많이 생각하시는데요.
음.
사실은 장어는 꼬리보다는 장어에 있는 기름에 좋은 성분이 훨씬 더 많아요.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일단 가리지 않고 장어는 다 먹는 게 좋군요.
그럼요.
꼬리가 너무 움직임이 많아가지고 별론가 보다. 힘을 많이 썼어. 너무 살아있을 때.
그죠. 꼬리가 많이 움직이니까 지방이 없겠죠, 거기에.
그렇네.
그리고 한 몸인데 어디가 더 좋고 어디가 덜 좋고가 있겠어요.
맞아요. 뭐 다리가 있고 몸통 있는 것도 아닌데.
어, 그럼.
우선 장어 커팅을 도와드릴 거고요.
네.
주로 장어를 길게 커팅을 많이 해드리는데요. 저희는 음, 다르게 커팅을 하죠.
어? 원래 이렇게 이렇게 자르지 않아요?
네. 맞아요. 주로 드시러 가시면 길게 한 다음에 이렇게 세워드려요.
맞아요. 네.
근데 저희는 조금 이런 식으로 커팅을 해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근데 이렇게 자르는 거 처음 봐요.
꼬리보다는 장어 기름에 좋은 성분이 훨씬 더 많다 그랬잖아요.
네네.
세워서 한참 익히시면 이제 옆으로 기름이 싹 다 빠집니다.
기름이 다 빠지겠죠? 좋은 걸 다 버리고 있었네, 불에다가.
네.
아.
아니 그리고 나 진짜 애들 줄 때 양쪽 끝에 거는 가시가 있는 부분을 제가 안 주고 그러는데 이렇게 세로로 자르면 가시가
음.
뺄 수 있으니까.
있는 부분도 있고 없는 부분도 있고 이렇게 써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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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전날 처음 알았는데 그 부분마다 맛이 다 달라요.
아.
네.
아.
음.
씹었을 때 그 식감이 다 달라서 꼭 저렇게 잘라 드시는 걸 저는 추천드리고 싶어요.